인생 살면서 무조건 필요하다는 5가지 용기. 미움받을 용기. 누군가 당신을 미워할까봐 두려워하지 하지 마라. 모두에게 사랑받으려 하지 말고 나를 아껴주는 사람과 함께 더 많은 시간을 보내도록 하자. 거절하는 용기. 무리한 부탁은 분명하게 거절해라. 거절하지 못하고 계속 받아주면 부탁을 권리인 양 착각하게 되고 내 삶에 훼방을 놓을 뿐이다. 시작하는 용기. 해보고 싶다면 일단 시작해라. 어떤 일이든 일단 시작을 해야 그 일이 나에게 맞는지 안 맞는지, 잘할 수 있는지 없는지 깨닫는다. 선택하는 용기. 책임지는 게 싫기 때문에 아무 선택도 안 하겠다는 것이다. 그러나 아무 선택도 하지 않으면 삶은 정체되거나 퇴보할 것이다. 끊어내는 용기. 일이든 사람이든 아니다 싶으면 매달리지도 말고 미련도 두지 마라. 내가 새롭게 할 수 있는 일도, 내가 새롭게 만날 수 있는 사람도 세상엔 얼마든지 많다. 인생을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 자신에 대한 믿음을 잃지 않는 것이다. 스스로를 믿어주고 스스로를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은 그 어떤 난관도 헤쳐나갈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자. 나를 위한 선택은 누구의 허락도 필요 없다. 나를 위한 선택은 오롯이 나에게 물어보면 된다. 무엇이 나를 위한 행복인지 마음의 귀를 기울이면 들려온다. 무엇이 나를 위한 선택인지